일하면서 즐기는 스마트폰 고전 게임, 이번에는 징기스칸을 한번 해볼 건데, 제가 기본적인 세팅은 해놨는데, 잠깐 플레이를 해봤어요. 근데 이 게임은 단축키로 플레이하기보다는 마우스로 플레이를 하는 게 그나마 낫거든요. 마우스로 플레이를 해야 되는데, 마우스가 이동 마우스밖에 못 써요. 한마디로. 이런 식으로 제가 화면을 직접 터치해 가지고 손가락을 움직이면서 이동 마우스로 쓰는 거거든요. 어이씨, 뭐야. 제스처 해놓고 더블 탭이 마우스 오른쪽 이렇게 하면은, 이 게임을 한 번도 플레이 해본 적은 없는데, 이번에 테스트 삼아서 해보는 거거든요. 근데 뭐랄까, 게임 진행이 스피드 있게, 아이씨, 위젯 좀 없애버려야겠다. 위젯 숨기기. 스피드 있는 진행이 아니고 맨 이 부장인가 지금 밑에 있는 놈 이놈 뭐 할 때마다 계속 물어봐. <laughs> 그게 좀 짜증나가지고, 아, 뭐 그냥 딱 고르면 되지 뭐 하겠습니까? 맡기시겠습니까? 계속 계속 혹시 물어보니까 은근 짜증나더라고 이게. PS 최대. <clears throat> 노.
이렇게 해가지고 전쟁이 붙는 건데 참 특이한 방식이에요. 전쟁도 좀 특이한 방식인데 굳이 이 좁은 타일 안에서 이렇게 싸우긴 하는 건데 딱히 뭐 계략 같은 게 없더라고요. 지휘, 진두, 회복, 계략 같은 게 딱히 없고 그냥 뭘 자꾸 내가 이렇게 하지 말고 마우스 키를 만들어야겠네요. 자꾸 더블 탭으로 오른쪽 마우스를 하니까 삼국지4의 오른쪽 마우스를 가져오고 쓸모없는 위젯들은 싹 다 지워버릴게요. 위젯을 다 이렇게 지워. 이동, 이쯤에 가서 공격, 공시, 이렇게 이동한 다음에 공시 공격하고 뭐 그게 다더라고요. 공시 공격하다가 이제 화살 다 떨어지면은 근접해서 쏘는, 근접해서 싸우는. 그래서 딱히 계략이 이거나 뭐 그래서 전투가 좀 심심해요. 이게 보면은 지휘 누르고 회복이 되나? 혼란에 있는 부대는 없습니다. 선두는, 진두는 뭐야? Yes. 카사르가 뭐 진두에 서면은 뭐가 효과가 있나? 아무튼 전투가 좀 심심해가지고 뭐랄까 전략 게임이다기보다는 그냥 너 한 방 나 한 방 주고받는 그런 게임에 가까운 것 같더라고요. 이게 너 한 방 나 한 방. 요새 나오는 모바일 게임들이 거의 다 그러죠. 너 한 방 나 한 방 이렇게 가고, 다른 유튜버 플레이도 잠깐 봤는데 몽골 기병 해가지고 몽골 기병이 제일 좋으니까 최대한 멀리서 이렇게 붙었다가 화살 쏘고 빠지고, 화살이 다 떨어졌네. 여기 화살 쏘고 뒤로 빠졌다가 얘네들이 궁실 공격을 못하게 그런 식으로 잡기도 한다는데, 크게 큰 매력이 없더라고요, 이 게임. 터치 마우스도 안 되거니와 기본적으로 속도도 이렇게 빠르게 할 수 있긴 하는데 매직도스박스 기능을 사용해 가지고 딱히 이 게임만을 위해서 다른 단축키는 필요 없을 것 같아요. 보이는 대로 저장이랑 오른쪽 마우스, 속도 이 정도만 필요한 게임이고, 이동 마우스로만 단지 게임을 해야 되니까 한번 키보드로도 한번 플레이를 해볼게요. 키보드로도 플레이가 가능한데 터치 마우스는 필요 없으니까 지워버리고, 이것도 필요도 없고, 키보드니까 마우스 오른쪽도 필요 없을 거고, 키보드를 할 때는 아무 키나 눌러주십시오. 엔터키가 yes 버튼이고, 0번이 no 버튼인가 봐요. 아니면 이렇게 방향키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yes나 no로 선택해줘도 되고. 타국의 전쟁을 봤더니 이렇게 되네. 어이씨, 괜히 본다 그랬네. 잠깐 껐다가 다시.
이거 없애고 이거 없애고. 게임도 좀 단순한 편이고 전략도 따로 없어가지고 저하고는 크게 인연이 없을 것 같습니다. 찍먹만 해보는 정도? 몽골족 yes, 타국의 전쟁 no, 전투는 yes, yes. 근데 매직도스 박스로 잘 되긴 하는데 이제 터치 마우스를 사용할 수 없다는 이제 그런 단점이 있고, 삼국지 3도 그렇고, 이게 뭐 할 때마다 이렇게 자꾸 이놈의 보호루추? 이놈의 부관 녀석이 뭐 할 때마다 이렇게 떼데데데데 하면서 물어봐가지고, 아, 이거 스피디한 진행도 안 되고, 스피드한 진행도 안 되고, 이런 내적 명령도 이렇게 커서로 이동하면서 일일이 이동해서 이렇게 명령을 내려야 되다 보니까 번호로 입력하는 삼국지 3에 비해서는 조금 느리겠네요, 아무래도. 여튼 이 게임도 키보드로 할 때는 이런 식으로 플레이가 가능하긴 하는데, 어지간하면 이동 마우스 써서 플레이를 하거나 아니면은 저는 이 게임을 그냥 찍먹만 하겠습니다. 이동 마우스로 하는 게 괜찮을 것 같네요. 터치 마우스로 플레이할 게임은 아니네요, 제가 봤을 때. 익숙해지면은 터치 마우스로도 할 수는 있겠죠. 네. 여튼 이 게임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찍먹.